예, 이제 가을인데도 무척 덥네요. 어, 우리 장로님이 윤달이라 그렇다 그러는데, 어, 그래서 이제 아침 저녁으로 이제 조금 쌀쌀해지는 것 같긴 합니다만은 오늘 낮도 엄청 덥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구월 달에는 특별히 우리가 기억해야 될 절기가 있는데 뭐죠? 바로 인천상륙작전입니다. 여러분, 인천상륙작전은 우리 국가적인 절기가 돼야 돼요. 왜냐하면 어, 우리 대한민국이 건국이 됐지만 뭐 건국처럼 중요한 절기가 없죠, 그죠? 어, 대한민국의 나라가 새로 세워졌으니까. 그런데 이 세워진 나라가 이 년 만에 육이오 전쟁으로 없어질 뻔한 거예요. 적화통일이 될 뻔한 거란 말입니다. 그 적화통일의 목전에서 인천상륙작전이라는 이 대사건을 통해서 어, 한순간에 역전을 시키고 어, 이제 또 구월 이십팔일 서울을 수복하고 또, 어, 시월 일일 삼팔선을 돌파하고 또 시월 십구일 목요일날 평양을 점령하고 또 압록강까지 가서 통일 목전까지 갈 수 있는 그 놀라운 계기가 된 게 바로, 어, 인천상륙작전입니다.
자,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어, 구국하고 호국한, 어, 구원해내고, 어, 지킨 그러한, 어, 절기가 바로 인천상륙작전이기 때문에 인천상륙작전은 정말 국가적인 절기와 같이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이 창당 이후에 계속 이제 인천상륙작전 그 맥아더 동상에서, 어, 기념식을 거행했죠.
아멘, 아멘.
그래서, 어, 이승만 대통령이 십이 년 동안 재임하면서 이승만 대통령이 자기 동상을 세운 적이 없습니다. 다, 아, 밑에 사람들이 이렇게 한 거지, 이승만 대통령은, 어, 그 오십일 년도에 이제 중공군이 들어오니까, 중공군이 들어오니까 중공군을 물리치기 위해서 전쟁의 와중에 진해에다가 이순신 동상을 세웠습니다. 아, 전쟁 중에. 예, 중공군을 물리치려는 그런 정신무장을 해서 이순신 동상을 세웠고, 그 다음에 오십칠 년도에 인천상륙작전 제칠 주년 기념으로 바로 전 국민들이 모금운동을 해서 그 인천에다가, 아, 맥아더 동상을 세운 거죠.
음, 어,
어, 그래서 원래는 맥아더 원수를 초청했는데 그때 정부가 아이젠하워 정부였잖아요. 그래서, 음, 공화당 정부가, 아, 방해해서, 어, 맥아더 장군이 직접 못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도 삐져가지고, 어, <laughs> 기념식에 참석을 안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교육부 장관이라든지 뭐 민원의장이라든지 또 유엔군 사령관이 참석해서, 어, 이제 그 제막식을 했죠.
본인이 안 왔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 인천 상륙작전을 그 맥아더 장군이 에, 그 성공하게 된 거기에는 주기도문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기도문. 아, 그래서 오늘 그래서 주기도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어, 우리가 지금 기도회로 모여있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기도를 하지만 어, 주기도문은 Lord's Prayer라 그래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그래서 헬라어 원문, 성경의 헬라어 원문에 보면 앞에 ὅτις라는 전치사가 붙었습니다. 그 뜻은 뭐냐면 너희는 반드시 이렇게 기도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어, 기도를 좀 가르쳐 주세요. 어, 사도 요, 세례 요한이 에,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를 가르쳐 주셨, 주, 주셨으니까 이 제자들이 주님에게 에, 우리들에게도 특별한 기도를 좀 가르쳐 주세요 했을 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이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그런데 그 앞에 그 ὅτις라는 단어를 붙여가지고 너희는 반드시 이렇게 기도하라 했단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주기도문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기도문이고, 그래서 이 주기도문을 우리가 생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이 주기도문하고 인천상륙작전하고 어떻게 연관이 됐는지를 오늘 제가 아, 아, 설명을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아, 유월 이십오일 날 아, 기습남침을 했죠. 어, 그런데 삼 일 만에 유월 이십칠일 이틀 만에 새벽에 이미 북괴군이 미아리까지 탱크를 밀고 들어왔습니다.
음, 미안해.
아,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이승만 대통령과 아, 이시영 부통령이 피난을 못했으면 끝나는 거예요. 뭐 대통령이 체포당하거나 사살당하면 전쟁 끝나는 거지. 아. 그런데 이승만 대통령이 이십칠일 날 새벽에 무사히 피난하고, 이시영 부통령이 아, 그분도 고집센 양반이라 이승만 대통령도 그렇고 피난 안 간다고 싸운다고 막 그렇게 한 거를 이제 에, 무초대사가 설득해가지고 이승만 대통령은 어, 빠져나왔고, 이시영 대통령은 이미 공작이 들어갔습니다. 북한, 북해군 간첩이 들어가지고 어, 감언이설로 속여서 도망 못하게 피난 못하게 그렇게 속였는데, 임태순 경감이라고 어, 이시영 부통령의 그 경호를 맡은 사람이 안 되겠거든. 이 가만, 가만히 놔뒀다가 북괴군에게 체포당해가지고 뭐 항복이라도 하고 방송이라도 하고 하면은 얼마나 사기가 떨어지면서 위태하겠어요. 그래서 지혜를 짜가지고 지금 비도, 비도 와서 집, 집이 난린데 수원에서 친척이 잠깐 피신해라고, 어? 그, 급한 전령이 왔다고 그래가지고 설득해가지고 새벽 두 시에 이시영 부통령을 태워가지고 한강 인도교를 건너자마자 한강교 폭발한 거예요.
와,
어. 그러니까 조금만 늦었어도 이, 이시영 부통령이 죽을 수도 있고 한강다리를 못 넘고 체포당할 수가 있었던 거죠.
진짜.
어, 저 기적적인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어, 그 한강 인도교를 그 인도교 사람이 다니는 이제 그 도로죠, 도로. 그러니까 아, 군용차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니는. 그래서 그것이 폭파가 되니까 북괴군이 못 넘어오잖아요. 아, 그래서 삼 일 동안 지체할 수밖에 없었고 그 사이에 이제, 에, 미군이 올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팔 일 날 새벽에 그런 일이 일어나니까 이십구 일 날 목요일 날 맥아더 원수가 직접 수원까지 와서, 어, 한강변까지 와서 시찰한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한강교가 폭파가 안 됐으면 맥아더가 못 오죠. <laughs> 어. 그런데 폭파가 돼가지고, 어, 북괴군이 묶여 있으니까, 어, 한강까지 직접 와서 시찰할 수 있었던 거죠.
음,
물론 폭파가 됐었어도 진짜 용감한 사람이잖아요. 바로 그 한강 직전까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영등포 역까지 오신 거예요.
어,
어, 우리 당사 근처에까지 오셔서 여기서, 어, 한강 저 조금만 넘어가면 한강 보이잖아요.
음, 음,
거기서, 어, 한강 전선을 시찰한 거죠. 그러니까 이 한강 인도교 폭파라는 게, 어, 종북좌파들이 막 여러 가지로 왜곡하고 그러는데 이거는 정말 이 전사에서, 어, 엄청난, 어, 중요한 군사작전으로 성공한 겁니다.
음,
이게 성공했기 때문에 북괴군이 못 나오고, 어, 말씀드린 대로 맥아더 원수가 직접 여기까지 와가지고, 어, 시찰을 하고 그리고, 어, 이제 여러 가지 증언에 의하면, 어, 이때부터 벌써, 어, 인천상륙작전을 구상했다고 하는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한 가지 제가 오늘 특별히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게 한 이유는 이 역사를 제가 이렇게 녹음해 가지고 남기려고 그러는데, 자, 수원공항에 새벽 여섯 시쯤 오셨는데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무초대사하고 마중을 나갔습니다. 아, 맥아더 원수가 오니까 직접 수원공항까지. 어. 그래서 종군 기자들이 그런 걸 다 사정 촬영할 거 아니에요? 근데 희한하게 다른 사진은 다 있는데 이승만 대통령하고 맥아더가 만나는 사진만 없어. 그게 제일 중요한데. 에? 그러니까 맥아더 원수가 도착한 사진도 있고 공항에 도착해서 트랩에 내리는 사진도 있고 또, 어, 처치 준장이라고 전방지휘소, 어, 사령관이 영접하는 사진도 있고 또 이승만 대통령이 먼저 도착해가지고 무초대사하고 어, 또 드럼라이트라고 참사관하고 도착해서 역시 말한 대로 전방지휘소장 처치 준장이 영접하는 사진도 있어요.
음,
대화하는 사진, 맥아더 기다려까지. 근데 희한하게 <laughs> 둘이 만나는 사진만 없어. 그게 왜 그런가 그 조사해봤더니 북괴군 야크, 야크이라 그러죠? 이게 막 공습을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전날 수원 비행장을 공습해가지고 비행기가 하나 옆에서 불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십구일 날 맥아더가 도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위험하니까 맥아더가 도착하자마자 이 맥아더 전용기가 또 폭격 맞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다시 도쿄로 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저녁 때 데리러 이제 오겠죠? 그래서 이제 비행장이니까 어, 착륙하면은 착륙하는데 그 처치준장이 마중 나가가지고 맥아더를 영접하는데 그 사진이 있고, 그래서 만나가지고 이승만 대통령이 기다리는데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만나는 순간에 약기가 뜬 거예요. 공습이.
어,
그래가지고서는 기총소하고 폭격을 하니까 맥아더가 또 이 군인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 다섯 살 차이로 동생이고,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을 덮쳤죠. 이렇게 이렇게 자기가 다 덮어줬죠. 그리고 무초대사는 놀래가지고 피한다고 피한 게 시궁창에 빠져가지고 <laughs> 가지고 그래서 사진이 없는 거예요. 그 사진만, 그때만.
어.
그거, 그걸 찍어야 되는데 그때 공습이 들어오는데 어떻게 사진 찍어?
그러니까.
어.
그것도 딱 덮어 있는 걸 그 사진 찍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 그렇지. 근데 뭐 걔네들 지금 난리인데. 그래가지고 뭐 사진 찍고 할 경황이 어디 있어. 바로 이제 자동차로 이동해가지고 수원 농대, 수원 농과대학 있죠? 거기에 그 학장실의 임시본부였습니다. 이제 거기서 회의를 하고, 거기서도 또 희한한 게 맥아더하고 무추하고 대화하는 사진도 있고, 웰로비 소장이라고 정보참모하고 이승만 대통령과 밖에서 대화하는 사진도 있는데 희한하게 또 둘이 만난 사진만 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제 전황이 급하고 하니까 뭐 상황이 그러니까 아 이제 인사만 하고 아 이승만 대통령도 대전으로 가고 이제 아 맥아더는 빨리 이제 수원에서 시흥을 거쳐가지고 영등포까지 온 거죠.
어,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이라 이제 사진이 없는 게 참 아, 신기한 거고, 어쨌든 그런 사건 속에서 시흥을 거쳐서 이 영등포에 다 왔는데 막 북괴군이 대포를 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참모들은 위험하다고 가지 말라고 어, 하는데도 맥아더 원수가 아니다. 나는 한강을 직접 봐야 된다. 그래서 한강에 직접 와서 어, 보고, 그때 이제 그 유명한 여러분 인천상륙 영화도 보셨지만 신동수 하사라고 있죠.
어,
그래서 신동수 하사가 참호에서 지키고 있는데 그 병사와 어, 대화하는 얘기 아시죠?
음, 음, 음,
놀라운 거는요, 제가 그 대화하는 사진을 찾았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 여, 그 영화 같은 데서 이런 데서는 이렇게 참호 속에 있는 그 신동수와 대화한 걸로 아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그 한강강변에 서가지고 신동주 하사가 이제 맥아더 원수하고 대화하고 김종갑 대령이 통역을 하고, 어, 해서, 어, 한강변에 있는 사진이 한 세 장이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신동수 하사가 이렇게 <laughs> 두 손을 모아가지고 맥아더 앞에 이제 서 있는 사진이 있는데, 그래서, 어, 한강변을 직접 시찰하고, 그리고 이제 그날 다시 수원으로 와서 도쿄에 있던 비행기가 다시 와가지고 맥아더를 태우고 도쿄로 가지 않습니까? 자, 그날 저녁에 이제 중요한 사건인데, 맥아더 원수가 늘 자기 전에 기도하는데 무슨 기도를 할까요? 주기도문 하는 주기도문. 꼭 자기 전에.
음,
그래서 우리 동지들도 꼭 자기 전에 뿐만 아니라 일어나자마자 또 뭐 밥 먹을 때 뭐 하여튼 매 순간순간 이 주기도문을 차분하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기도입니다.
네, 예,
근데 맥아더 원수가 바로 자기 전에 주기도문 하다가 인천상륙작전을 결심하게 된 거야.
음, 그래야 돼요.
영감을 받아가지고 이거 해야 된다.
아,
그래서 여러 가지 역사가 겹쳤죠. 이미 천구백육 년도에, 천구백사 년도에 러일전쟁 때 맥아더 아버지가, 아, 육군 준장으로 러일전쟁 참관을 하려고 조선에 왔었습니다. 팔월 달에. 그때 맥아더가 임관해가지고 중위로 아버지, 아버지의 부관으로 한국에 왔는데 어디를 통해서 왔죠? 인천을 통해서 왔다. 인천을 통해서.
그 인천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인천을 통해서. 자, 그러니까 인천에 누가 제일 먼저 왔습니까? 천팔백팔십오 년에 선교사들이 왔잖아요.
음,
천팔백팔십사 년도에 먼저 누가 왔어요? 오월 달에 맥글레이 선교사가, 맥글레이 선교사가, 아, 일본 선교사인데 미국의 가우처, 어, 감독이, 감독 감독인데 이제 조선 선교의 꿈을 가지고 일본에 있는 맥글레이 선교, 선교사한테, 어, 조선 선교를 타진해 보라고 했을 때, 그때 맥글레이가 처음으로, 어, 인천을 통해서 와서 마포대교를 통해서 걷는 곳이 어디냐? 양화진입니다. 양화진.
아, 양아치.
그, 그 양화진이 나중에 선교사들의 묘지가 됐죠.
그치.
어. 그래서 거기서, 어, 도착하자마자 기도한 자리가 양화진 근처입니다. 어. 그리고 그때 통역한 게 누구냐? 윤치호예요. 그 윤치호는 보통 훌륭한 사람 아닙니다.
음,
어. 다, 그러니까 훌륭한 사람들을 다 친일파라 그러지. 그러니까 종북좌파가 친일파라고 그러는 사람들은 다 훌륭한 사람이라고 뭐 생각하면 돼요. 아, 대한민국의 독립과 건국의 과정에 다 훌륭한 사람이라고 보면 돼요.
음, 음,
다만 일제강점기 삼십 년 동안 그 피해와 압박 속에서 생존을 위해서 할 수 없이 한 그런 행위들을 가지고 다 친일파라고 매도하는 거지.
그렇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시월 달에 누가 옵니까?
똑똑했습니다.
알렌 선교사가 오죠. 알렌 선교사가 선교가 금지가 돼 있으니까 아, 미 공사관의 주치의로, 의사로 시월 달에 인천을 통해서 또 왔다가 그 유명한 아, 갑신정변 때 아, 민영익 대감이 칼에 맞아가지고 죽을 뻔한 거를 서양 의사 수술로 살린 거예요.
어,
그래서 고종이 그러면 의료 선교사는 와도 된다 해서 천팔백팔십오 년에 언더우드가 아펜젤러가 교사로 온 거예요. 교사로.
음,
선교가 안 되니까. 이제, 이제 의사는 와도 된다 그랬으니까 의사를 키울 수 있는 학교, 어, 또 이런 명목으로 뭐 화학 선생, 뭐 수학 선생 이런 명목으로 언더우드 아펜젤러가 제물포 인천을 통해서 왔단 말입니다.
세브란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천구백사 년도 팔월 달에 맥아더가 직접 인천을 통해서 서울로 왔기 때문에 인천을 통해서 서울이 들어온다는 게 어마어마한 역사였다는 걸 아는 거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맥아더 원수가 이제 그날 주기도문을 하고, 어, 인천 상륙작전을 해야지만, 아, 서울을까지 수복을 해서 단시일 내에 북한군을 고립시켜서, 어, 할 수 있다. 이거를 이제, 에, 작전을 짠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뭐냐면 팔월 삼십일 날 이제 인천 상륙작전을, 어, 미국에서 허락을 했어요. 어, 트럼프가 허락을 해서 그럼 날짜를 정해야 되잖아요. 날짜를. 그래서 팔월 삼십일 날 날짜를 정하려고 이승만 박사하고 비밀리에 회담을 합니다. 여러분, 인천 상륙작전 날짜 구월 십오일이 무지무지 중요합니다. 이 날짜가 왜 중요한 거 아니? 자, 조금 있으면 무슨 때가 오죠? 추수 때가 오잖아.
네.
추수 때가. 그러니까 구월 십오일을 정한 이유가 뭐 물물, 썰물, 간만에 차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바로 추수 전에 서울을 점령해야 북괴 놈들이 곡식을 못 가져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인천상륙작전이 늦어져서 추수를 했는데 북괴군이 다 가져가면 전쟁도 필요 없어.
음,
그냥 굶어 죽는 거야. 식량 있어야지. 어? 이거 군인들도 식량이 있어야 밥 먹고 싸울 거 아니에요.
그래.
백성들도. 그러니까 만약에 조금이라도 이 날짜가 늦어지면 추수 때 북괴군이 식량을 다 가져가면 전쟁도 끝나는 거예요. 굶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수 전에 그 인천상륙작전이 성공을 하고 서울을 수복하고 삼팔삼 이남이라도 추수 전에, 어, 성공을 해야만 이 곡식을 못 가지게 하고 식량을, 어, 우리가 확보해서 우리도 먹고 살고 군인도 먹고 사는 거죠.
음,
그래서 구월 십오일이 이승만 박사 아이디어입니다.
야, 진짜 하나님 미치겠다.
아, 먹고 살기 먹여서 그래서 구월 십오일 한 거예요. 더 좋은 날짜가 시월 달에 있었습니다.
네.
간만에 차이가 더 좋고 한 지금 군사적으로 더 좋은 날짜는 시월 달에 있었는데 그때 성공하면은 뭐해? 늦어서 안 되는 거지. 어. 그래서 구월 십오일 날 이제 디데이를 정하고 어, 새벽에 맥아더 원수가 참모들을 모아놓고 이제 명령을 내야 될 거 아니야.
구월 십오 일. 팔월 십오 일, 구월 십오 일.
자, 인천상륙작전 개시다. 그때 참모들을 모아놓고 뭐 했죠? 참모들을 모아놓고 뭐 했어?
기도.
주기도문 했지. 기도가 아니라니까. <laughs> 주기.
주기도문.
자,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합시다.
주기도문.
하고 어?
주기도문 합시다.
The Lord's Prayer. 어, Amen. 어? For thine kingdom and power and glory forever ever. Amen. 딱 끝나자마자 go 한 거야. 인천상륙작전 개시, 개시 명령을 내린 거야. 주기도문 끝나자마자. 그러니까 그 명령을 듣고 개시 작전 해가지고 대성공을 거둔 거 아니에요. 어.
아멘.
그때 인천상륙작전에 참여했던 병력의 숫자하고 우리 공화당 당비 내는 숫자하고 비슷해.
오만 년.
<laughs> 예. 그래서 어, 한 칠만 명 정도가 참여했는데 이만 명은 해군 공군이고 이제 육군이 이제 한 사만 오만 돼서 어, 실제 이제 작전에 참여한 건 비슷한 숫자죠. 그래서 성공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구월 이십팔일 날 서울을 수복했잖아요. 그리고 구월 이십구일 날 곧바로 환도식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도를 이제 이승만 대통령에게 에, 넘길 때, 그 수복식 때, 수복식 때 이제 맥아더 원수가 연설합니다. 네, 간단하게. 그래서 We were fought by the grace of God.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싸웠고, We won. 우리는 이겼다.
아멘.
뭐로? By the grace of God. 하나님의 은혜로 이겼다. 그 다음에 뭐 하죠?
주기도문.
그렇죠. Let us Lord's Prayer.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합시다 하니까 딱 기립해가지고 주기도문 하는 사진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 이 사진은 잘못된 거예요. 이 사진은 필리핀 해변 사진이에요.
그래요? 예.
이것도 잘못된 거. 내가 아, 그래서 그 맥아더 동상에 가면 그 물가로 물가를 맥아더 원수가 건너가는 사진을 동판 부조로 해놨어요.
이거 상륙작전 아니에요? 예.
그게 천구백사십사 년 일본의, 아, 저 필리핀 레이테 해변을 상륙할 때를 잘못, 잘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가 오십칠 년도면 칠 년, 칠 년 됐잖아요. 그러니까 역사라는 게 그래요. 역사라는 게 이게 연구하고 조사하지 않으면 헷갈리는 거야. 그러니까 인천 상륙작전할 때 칠 년밖에 안 됐는데도 김경승이라고 김영승 화백의 동생입니다. 얘가 이 사진을 보고 잘못 그린 거야.
아,
그거를 나중에 알고 급하게 사람 얼굴만 고친 거예요. 이게 다 필리핀 사람이에요. 옆에 있는 사람들이. 에?
그래요?
필리핀 사람이니까 <laughs> 급하게 사람 얼굴만 아, 그 휘튼이라든지 알몬드라든지 바꿔가지고 그냥 급하게 부조를 해놨는데, 제가 이 년 전에 박민식 보훈처장한테 이거를 얘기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작년에 고쳐졌습니다.
아, 네.
그래서 작년에 이 동판을 어, 떼고 진짜 동판으로 새롭게 예, 고쳐졌습니다.
네.
아, 그 제가 박민식 보훈부 장관한테 이 정보를 제공해가지고 어, 고쳤어요.
네, 네.
그러면 상륙작전 사진은 어떤 게 있나요?
그래서 있지, 저 맥아더가 어, 배에 앉아 있는 거라든지 또 부두에, 그러니까 인천은 간만에 차이가 깊어가지고 이렇게 물을 건널 수가 없습니다. 아, 보트로 와서 보트에서 선착장에 내려가지고 선착장에 걸어가는 거지.
아,
그러니까 선착장에 걸어가는 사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에 걷는 사진은 필리핀 레이테해변 사진인 거예요. 아.
그럼 그 사진 좀 올려주세요. 그,
그, 예, 하여튼 뭐 제가 아, 나중에 다 하겠지만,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고쳐서 했는데, 어쨌든 역사라는 게 이런 겁니다.
네.
그러니 뭐 종북좌파들이 지들 마음대로 왜곡을 하지, 다 거짓말로.
네, 다 그러지.
어, 어. 그래서 어쨌든 이런 역사가 있다는 거를 깨닫고 우리가 아, 참 이 대한민국을 참 구원한 인천상륙작전. 그래서 이병철 회장이 이병철 회장이 미처 피난을 못 가가지고요, 북괴 인민군한테 조사받은 무지무지 고생을 했거든.
어,
그래서 자기가 타던 쉐보레 자동차도 뺏겨가지고 누가 탔냐?
아,
박헌영이가 탔습니다.
아,
이병철 회장이?
이병철 회장의 승용차를 뺏겨가지고 쉐보레를 뺏겨가지고 박헌영이가 탔어요. 근데 참 신기하지. 제가 영상을, 영상으로 찾아냈는데 그거를 미 해병대가 또 찾아내.
아,
그래서 그 이병철 회장 쉐보레를 끌고 가는 영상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병철 회장이 너무너무 어, 인천상륙작전 감사한 거. 왜? 만약에 인천상륙 성공 못했으면은 자기는 그야말로 사업이고 뭐고 어? 죽을 뻔했을 거 아니야. 근데 이승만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건국하고 인천상륙작전 성공해서 바로 자유시장 경제를 다시 회복시켰다. 그래서 자기의 은인으로 이병철 회장이 죽기 전에 천팔백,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이승만 대통령과 맥아더 동상을 자기가 어, 세웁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 그 용인에 있다가 아, 지금은 어디가 있냐면 인천의 제일제당, 제일제당에다가 이제 이전해 놨죠. 그리고 그 조그만 축소 동상을 또 버지니아 맥아더 그 기념관에다 기증을 합니다. 아, 그래서 그때 에, 그 진 여사라고 맥아더 장군의 부인이 너무너무 감동을 하죠. 감동을 해요. 왜 감동하느냐? 일본 사람들 말이야. 맥아더가 어? 군정하면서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세워줬는데 어? 일본 사람들도 어? 맥아더 원수를 다 잊어버렸는데 인천상륙작전 성공한 거를 기억해줘서 어, 기념해준다고 너무너무 감격을 했죠. 어쨌든 그래서 어, 말씀드린 대로 이병철 회장이 체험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인천상륙작전 때문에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회복이 되고 그 다음에 자유시장 경제가 회복이 돼서 자기가 제일제당도 성공하고 제일모직도 성공하고 또 이렇게 삼성그룹을 통해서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이 됐다. 그래서 이승만 아, 대통령과 맥아더 원사를 은인으로 생각해서 동상을 세울 정도였단 말이야. 그래서 어, 지금이 참 또 위기죠. 어, 이 정말 종북 좌파 정권이 사회를 다 장악해가지고 지금 다 망가지잖아요. 지금 행정, 입법, 사법 어, 다 망가지고 지금 이제 망가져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국민들이 체험을 할 거예요.
맞아요. 다 망가져. 예.
이제 경제적으로 체험하고 청년 체험할 거예요. 이런 때 정말 인천 상륙작전과 같은 이 정치적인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사회주의 다 가는
아멘.
이때를 위해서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고 우리 당원 동지들이 인천 상륙작전하는 그런 신념을 가지고 이 종북 좌파와 싸우고 어, 또 주기도문을 통해서 어, 기도해서 어, 나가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아, 주기도문하고 관련돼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여러분 아프리카에서 유일하게 참전한 나라가 있죠. 에디오피아.
에디오피아.
아, 남아공도 아프리카 국가지만 그때는 백인이 지배했을 때예요.
해주고
백인이 지배했을 때고 공군만, 공군만 참전했습니다. 근데 지상군으로 유일하게 참전한 게 에디오피아거든요.
맞아요.
근데 에디오피아의 하일 셀라세 황제가 누구냐면 솔로몬 왕과 시바 여왕의 이백칠십삼 대 손인가 그 자손이에요.
우와.
그러니까 이 셀라세 황제도 이 기독교 전통이 있어가지고 그 침실에 그림이 있는데 무슨 그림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예수님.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그림이 자기 침실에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사일 셀라세 황제도 매일 자기 전에 무슨 기도를 할까요?
주기도문.
주기도문 하지. 주기도문 하다가 중공군이 들어와서 대한민국이 이태하다니까
음, 되게
어.
참전하게 되는 거죠.
아멘.
도대체 침대로 보냈다며요.
그래서 오십일 년도에 오십일 년도 오월 육일 날 그래서 어, 사일 셀라세 황제가 지상군을 보내서 부산항에 도착합니다. 아.
아, 그래서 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하일레 셀라시 황제가 영감을 받고 이제 이디오피아군을 파병해서 대한민국을 또 중공군으로부터 구원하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주여.
그래서 이런 역사를 우리가 기억해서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이 인천 상륙작전 또 칠십오 주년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동원 당원 동지들이 절대로 낙망하고 실망하지 말고 우리들이 정치적인 상륙작전을 한다.
음, 구월 십오 일. 주여.
그리고 아, 우리 조원진 대표님이 맥아더와 같은 그런 어, 지, 지도자가 돼가지고 오늘 방송에 그 고성국 티비가 영상을 올리면서 그렇게 올렸더라고요. 보수파의 비밀병기다. <laughs> 근데 비밀병기일 수밖에 없지. 십 년 이렇게 싸웠는데도 이놈들이 그냥 어?
그러니까.
다, 다, 어?
그거라고만 지랄하고 최고야, 최고, 우리 저.
어, 어, 다, 어?
지랄하잖아.
이렇게 막고 방해하고 어, 하기 때문에 감춰졌기 때문에 비밀병기지만 아, 정말 강력한 아, 그런 그 지도력을 발휘해서 이제 개천, 개천절도 앞두고 해서 보수 대통합의 연대와 통합을 통해서 아, 이런 새로운 인천상륙작전과 같은 정치적 어, 역전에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더욱더 함께 기도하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음. 아멘.
눌러주시면 돼. 아, 끝났네.